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은총의 동산 성지 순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성 이시돌 목장에 도착했습니다. 은총의 동산까지는 여기서 걸어서 약 10분 걸립니다. 여기 삼위일체 대성당 있고 성 이시돌 센터 홍보관 있고 새미은총의 동산, 성 클라라 수도원 이렇게 금악성당까지 돌아볼 예정입니다. 성체 조배하실 분은 금악성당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사람이 너무 없어서 좀 스산합니다. <laughs> 새미은총의동산 입구입니다. 입구가 이쪽이네. 가브리엘 대천사님이십니다. 가브리엘. 예수님 탄생. 5,000명을 먹이시다. 여기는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 라자로를 살리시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다. 성찬례를 제정하시다. 예수님 성찬례 마치신 길 끝에서 십자가의 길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십자가의 길. 여기가 있죠. 이렇게 쭉 가면서 십자가의 길로 이어집니다. 성모 동굴로 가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당신들이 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산다면 당신들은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될 것입니다. 물고기. <laughs> 이렇게 멋집니다. 이걸 못 보고 갈 뻔했어. 예. 호수 너무 멋지다. 와. 여기는 묵주기도 길이네. 영광의 신비 4단 길입니다. 이렇게 성이시돌 센터, 순례지. 성지 순례 스탬프가 여기 있구나. 스탬프 찍으러 갑니다.
여기 성물방입니다. 은총의 동산 들려보고 지금 성이시돌 센터 전시관도 둘러봤고요. 이제 성당으로 가봅니다. 여기가 금악 성당 교육관 우측에 어디 보자. 좌측에는 성클라라 수도원이네요. 그러면 성당은 들어가면 되겠지? 어디 볼까? 성당 수도원 같은 방향. 아, 멋지다. 당기시오. 여기다. 지금 여기는 정난주 마리아 묘 대정성지에 왔습니다. 여기 대정성지는 저희 조카가 픽업을 해서 지금 같이 왔습니다. 새미은총의동산 이제 갔다 조카 픽업해서 여기 대정성지 왔습니다. 너무 좋네요. 자, 한번 돌아봐. <laughs> 저희 조카입니다. <laughs> 친구 같은 조카 <laughs> 함께 왔습니다. <laughs> 여기는 2016년 5월 15일 설립했다고 합니다.
자, 아담하면서 이쁘다, 그치?
그냥 아담하네.
어. 여기는 나가면 뭐가 있나? 없을 것 같아. 일단 한번 가보자. 아, 이렇게 나가네. 자, 들고 와.
와, 찍을까?
응. 응, 들고 와.
고모 찍을까?
응, 들고 오면 돼.
<laughs> 다. <laughs> 잘 찍었어.
자, 응.
<laughs>
<laughs>
이렇게
<laughs> 찍고 있지. 잘 찍고 있다. <laughs>
이렇게 그냥 카메라로 찍네?
응, 그지? 응, 아유. 신앙의 증인 성난주 마리아. 예. 스탬프는 화장실 벽 우편함에 있습니다. 대정성지, 여기는 모슬포에 있습니다. 스탬프 찍으러 가자. 찍고 나가자. 아, 춥다.
응.
스탬프 찍을 거니까.
응.
아, 여기. 이렇게.
아, 그렇게 해서 찍는 거?
이게.
아, 이걸 다 찍는구나. 이걸 다.
응. 안 찍힌다니까. 응, 됐다.
응, 됐다.
이제 가자.
임무 완성?
응, 가자.
용수에서 또 넘어가면 되니까.
오케이. 오늘 보너스 성지 스탬프입니다. <laughs> 대정성지, 용수성지, 조카 찬스.
조카 찬스.
예정이 없었는데, 이렇게 조카가 픽업을 해가지고 함께 순례를 하니까 또 덤으로 너무 좋네요.
네. 나도 성지도 와보고.
<laughs> 아, 그래. <laughs>
이런 데가 있구나.
그럼. 자, 여기 용수성지 왔습니다.
야, 바람 많이 분다.
이건 제주 성김대건 신부 제주.
와, 와, 바다다, 바다. 그치?
날 좋을 때 왔으면 진짜 좋겠다.
그러게. 와, 멋지다.
와, 이쁘다, 여기도.
여기 14처 이쪽에.
여기가
오, 저기 라파에로 저기도 있다.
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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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
오, 어. 아, 저기가 성전, 여기가 성당이다, 성당. 앞에 성당.
여기가 성당이네.
앞에 성당이고,
이거는 기념관이고,
도착, 김대건 신부님 기념관.
배 모양으로 했네.
배 모양이지? 성선계단. 아, 멋지다. 아, 라파에로 성선계단. 아, 여기 막아놨네. 출입금지. 라파에로. 이 배는 1845년 김대건 신부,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일행이 제물포에서 상해로 가고 돌아올 때 탔던 무등용 목선이래.
길을 인도하는 배.
아, 오후 되니까 추워진다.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가자. 여기 성물방이 있고.
꽃길을 야, 앞에 차귀도입니다. 와, 이렇게 용수성지 맞은편에 이렇게 차귀도가 있습니다. 바다. 와, 완전 멋있다. 와.